달달 여러분 안녕! 달콤 일상 달콤이에요. 오늘 달콤이가 뭐 할 거냐고요? 바로 레츠고 이브이를 갖고 왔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달콤이가 달달 여러분들과 함께 게임 속 세상으로 고! 자, 이제 포켓몬을 해보실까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포켓몬이 어디 있을까? 이건 뭐지? 에이, 뭐든지. 오, 달콤이는 해독제를 발견했다. 해독제? 뽀에 포켓. 아하, 해독제니까 상처약인가 봐. 그럼 캐터피를 잡아보겠어. 캐토피, 캐토피, 캐토피. 캐터피를 나중에 진화시켜서 버터플로 만들어야 되겠어. 아, 얘도 캐터피가 찾았다. 준비한다. Go! Great! Oh yeah, 신난다. Oh yeah, great다. Oh yeah, 신난다. Oh yeah, great다. 캐터피를 잡았다. 신난다. 경험치 16을 얻었다. 꼬레스 레벨 4로 올랐다. 구구는 레벨 4로 올랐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캐터피는 세상에 도감이 공략했다. 머리 끝에 있는 더듬이로 건드리며 강력한 냄새를 내어 몸을 보호하려고 한다. 캐터피를 지니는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오, 아까 보니 뭐 없나 또? 아, 쟤 싸우고 싶지 않아. 저기 뭔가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요. 얘 뭐지? 뭐지? 헉! 뭐지? 딱 충이네! 캐터피 진화형인가? 기억이 안 나! 있다! CS, this is CS. 응! 내가 부들부들 떠는 것 같네. 아이고, 이거 잘못 잡으면 안 되는데. 누군? 아! 왜 나왔죠? 흥! 얘도 왜 실수를 많이 하는 거지? 그냥이었네. 아쉽다. 응. 제발! 아, 잡혔다. 신난다. 나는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다. 경험치 29를 얻었다. 모타피는 레벨 6으로 올랐다. 신난다. 너무 신나. 때우는 너무 많이 스스로의 거의 움직이지 수 없지만 위험해지면 침을 세위서 독을 뿜는 때도 있는 듯하다. 딱중이는 지닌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쟨 누구지? 벌레. 조금 별로. 큰 거 잡고 싶어. 난 큰 거. 입만! 어? 응? 뭐였지? 어? 뭐야! 어, 잠깐만. 피카츄 보였는데? 일단 얘부터. 오, 아, 야생 단대기. 얘가 그건가? 캐터피 진짜 진화형? 그럼 아까 전에는, 아, 아까 내가 잡기 싫어했던 그 뿌충. 아, 맞아. 뿌충이 진화형. 아! 조금만 더. Great! Great, great, great! 잡혀라! 잡았다! 뾰로로! 신난다! 단대기도 잡았다! 신난다! 경험치 54! 점점 갈수록 넘어. 별이는 레벨 8로 올랐다. 모다피는 레벨 7로 올랐다. 꾸렛은 레벨 5로 올랐다. 구구는 레벨 5로 올랐다. 구구는 새로운 바람키를 배웠다. 바람 일으키기. 구구는 레벨 5로 올랐다. 캐터피는 레벨 4로 올랐다. 오, 신난다. 포켓몬들이 많아지고 있구만. 몸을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닭껍질을 단단하게 하지만 강한 충격으로 받는 내용물을 나온다. 응, 포켓몬 박스. 아까 보니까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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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다. 리 포켓몬 스토리 주인공! 그레이트! 잡고 싶어, 잡고 싶어. 너무 잡고 싶어. 아, 안 돼. 너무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알기로는 피카츄 꼬리가 하트 모양이면 여자였는데? 얘는 그럼 나 혼자인가? 어디 보면 되지. 신난다. 피카츄를 잡았다. Yes! 신난다. 남자네. 20 얻었다. 캐터피를 레벨 5로 올랐다. 아까 전에 보니까 남자였어요. 응, 맞아. 피카츄는 태어난다. 남자! 숲에 사는 포켓몬 볼에 있는 주머니 전기를 모으고 있어. 맞으면 저리 저리 저리다. 우리 주인공 잡았어. 만족. 피카츄도 는 별로. 별로가. 오, 작은 버섯? 그건 또 뭐지? 일단 가방에 넣고. 자, 얜 또 넣고. 응? 도망가야지. 도망간다. 잡았던 건 패스죠? 난 그거, 응? 아니, 뭔가 이렇게 많냐? 그냥 잡아주지. 하!
신난다 엑설로드. 잡혔다! 한 방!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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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여긴 노래가 뭔가 딴딴딴딴 이래서 조금 무섭다. 아니, 구구 너는 별로라고! 너가 구구라면 난 티티다. 미안해. 어? 뭐지? 어? 뭐지? 갑자기 웬 배치? 싸우자! 응, 공춘테리 정문. 응, 물충이. 응, 가라, 별이! 반짝반짝 가끔 별이. 힘내라 별이. 별이는 몸통 박치기! Yes! 한방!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예예. 응! 신난다. 오, 레벨 9. 대기 중인 포켓몬도 각각 얻었구만. 오, 정강석화 꼬레. 구구는 레벨 7. 공주팀 정신 차리군요. 어쩌고저쩌고. 3개 몬스터볼 3개, 3개, 3개. 신났네요. 싸울래? 좋다고 한 것 같고. 있지, 있지. 커다란 피카츄 갖고 있어. 몰라. 일단 피카츄는 갖고 있지. 짧은 치마 은비가 승부를 걸어왔다. 은비구만. 꼬레. 난 피카츄 낼 줄 알았는데. 가라 별이! 반짝 반짝. 우리 별이는 이 노래를 해주면 공격이 더 세진 것 같군. 별이는 몸통 박치기! 반짝반짝! 됐다! 한 방이구만. 이제 별이를 약 보면 안 돼. 거짓말이지? 80원! 달콤이 몬스터볼 3개. 거짓말이 아니고 자신인데. 계란. 아니 왜 이렇게 사람 이렇게 사람들이 이쪽에 또 아까 보니까 있던데. 아, 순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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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깜짝이야. 아, 단대기인데. 응, 단대기. 일단 단단하니 잡아줌. 일단 단단하니 잡아주마. 일단 단단하니 잡아주마. 됐구만. 다행이다. 잡았다. 아싸. 근데 난 전설 잡고 싶은데. 근데 여기 이제는 국구 같은 22 경험치. 이제 여기 있는 포켓몬 다 잡은 것 같은데 대충. 일단 김밥 말기. 김밥을 말아. 달콤이 영상에 김밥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꼭 봐주세요. 히히. 여러분, 달콤이가 포켓몬을 많이 잡아서 너무 힘들어요. 이제는 그만. 근데 여기 뒤에 보니까 큰 벌레가 있어요. 벌레 무서워. 다음 시간 꼭 잡아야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고 포켓몬들도 신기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 맞다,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달콤이는 이만. 달콤이.